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은 어... 유악세긴 악세인데 음, 반지의 제왕이라서 그런지 이젠 카드리입니다. 반지의 제왕이면 반지의 제왕답게 카드리 반지도 역시 성공을 해야겠지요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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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이 있었어? 신기하다. 꼬랑지도 있네. 귀도 빨갛고. 그렇다고 합니다. 토실토실 하시네요. 방색 가시는 것 같아요. 욕심나죠? 네. 어! 뭐야, 씨! 나는 걸어갈래. 이런 걸 타본 적이 없어서 불편하네요. 예, 이런 걸 타본 적이 없어요. 하, 나 날라보고 싶었어! 뭐야, 못 날랐는데? 뭘 쳐다봐. 나 아둔데, 씨. 나르는 거 뭐예요? 비듬이 좀 많이 떨어지는 거 빼고는 나빠 보이진 않네요. 비듬이 근데 오지게 떨어지네. 뭔 말이 가면서 이렇게 비듬을 흘렸어. 음. <laughs> 참나. 예. 자, 한번 볼까요? 아, 이걸 이제 알았네요, 여러분들. 아, 예. 저한테 그랬거든요, 카톡으로. 본캐가 다 캐릭터는 다 옮겨놨는데 본캐만 하이델에 있어요. 왜? 왜 캐릭을 다 옮길 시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본캐만 하이델에 놨을까? 왜? 내가 아두인 걸 보여주고 싶어서. 오졌다. 오졌다. 십칠억. 예, 충분해 보이네요. 그죠? 십칠억. 스택 아이템들도 살짝 냄새 좀 보고. 이런 거 건들지 않습니다. 요즘 무기로 하면 바보 소리 듣죠? 응축은 그냥 사면 되고요. 돈으로 조금 후려보면 되겠네요. 천방지축 새끼양은 왜 들고 있는 거죠? 이 새끼양 왜 들고 있는 거죠? 온순한 너구리는 왜 있는 거죠? 근데 왜 정갈은 죽여서 구이를 만든 거죠? 시작해보겠습니다. 가볼까요? <clears throat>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스택이 좀 낮은 것 같긴 한데요. 카드리라면 이 정도만 줘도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카드리는 카드리니까요. 카드리가 카드리 했는데 카드리라도 발음 좋았을 뻔했는데 까비. 다섯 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히려 좋아. 아이 그럼 동트하고 가면 오히려 좋아. 동트하고 가면 U가 뜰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좋습니다. 생각보다 삼십 초반 스택 쌓는 건 너무도 빨랐네요. 갑니다. 마음의 준비 끝났고요. 순서는 유유유 동 카드입니다. 갑니다. 유나크가 떴어요. 그래서 좋습니다. 유나크가 떴으니까 이때 한번 바로바로 밀어볼게요. 좋습니다. 그리고 고민해봐야 되는데 이거 어... 가죠. 자, 이제 바르고 카드 갑니다. 다섯 발. 처음 해보는 유카들이 육십삼 스택 런하겠습니다. 첫 번째 런입니다. 깔끔했죠? 유카들이 그냥 바로 하나 성공해버렸네요. 나머지 네 개 남은 거는 스택 금방 쌓으니까요. 금방 쌓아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가보죠. 까짓 거. 별거 아니네요. 네, 스택 완료됐고요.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동트가 없어요. 그래도 다섯 발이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아이고야, 조금 더 많이 던질 수 있으니까요. 재물 많이 깔고 한다고 생각하고 던져보겠습니다. 어차피 첫 번째 목표는 이뤘거든요. 이미 예구가 안쪽에서 하나를 만들어내서 마음 편합니다. 한번 가볼게요. 아, 마지막 거 중요한데. 야, 아까 전에 U가 떴던 애라 아마 또 뜰 가능성은 많이 없을 텐데. 나이스요. 휴, 스택은 다 만들었고요. 이제 황금손 빨고, 어, 파티 황금손이네요. 황금손 먹고 갈게요. 다섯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육십오 스택이네요. 자, 첫 번째 try 가도록 하겠습니다. 유나크 월드 스택 재물 좋고요. 저도 깔아놓고 괜찮고, 까비.
두 번째 try 가, 갈게요. 느낌이 삼 트 정도면, 어우! 바로 성공. 유카드를 이렇게 해서 두 개 바로 게임 끝내버렸네요. 깔끔하게 두 개 띄우고, 어, 이것까지 빼면은 남겠네요. 그죠? 음. 이렇게 해서 카드리 네 개 남겼네요. 고카드리 네 개 남기고, 어, 일반 카드리 세 개. 어, 본존이 고생하셨습니다. 늦은 시간에 맡기셨다고 계속 미안하시다고 계속 그랬는데, 그래도 결과물을 얻어가니 저는 마음이 참 편합니다. 다음에 유마노스 때 뵙도록 하지요. 축하드리고요. 원하시는 물건 다 얻으셨으니 기분 좋게 검은 사막 더 즐겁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